안정적인 월세 임대 수익. 구미 원룸 매매 찬스. 안녕하세요. 구미 원룸 매매 전문 부동산 이소장입니다. 리모델링된 깨끗한 원룸 건물로 월임대 수익과 입지가 최고. 소액 투자자에게는 최대의 월 수익을 기대해 볼 만한 건물입니다. 대지는 120평, 건평은 186평으로 건물 양방향으로 도로 접해 있으며 입주자에게 넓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해주고 학군과 상업시설이 인접해 있어 대학생 직장인들에게 편리한 교통 및 생활 인프라로 만실로 운영 가능해요. 리모델링으로 깔끔한 외관과 유지보수 비용 최소화 가능. 전세대 최신 가전제품 및 가구로 풀옵션 원룸 건물로 별도의 추가 비용 없이 즉시 입주 가능해서 공실 없는 임대 수익 가능. 1층은 주차장이고 2층과 3층은 각각 원룸 2개, 미투 1개, 투룸 2개로 구성. 4층은 복층 원룸 2개, 복층 미니 투룸 1개, 복층 투룸 2개로 각 세대마다 개인 테라스와 다락방이 있어요. 건물 전체의 옥상 공간은 별도로 없어요. 아래 더보기를 통해서 건물 상세 내역 확인하세요. 좀 더 자세한 정보와 현장 방문을 원하신다면 위 상단 휴대폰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